자, 기자회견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주시 건축관계 공무원의 심각한 불법 실태를 고발합니다. 봉화산 골프 연습장 건축 과정에서 확인된 공무원의 심각한 불법 인허가와 원주시청 감사관의 직무유기 실태 고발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팔일 일 차 기자회견을 통해 원주시 단계동 소재 봉화산 골프 연습장의 건축 인허가 과정에서 건축 관계 공무원의 불법과 공문서 조작 및 사문서 위조 행사 등으로 원주 시민의 생명을 위협하는 붕괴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는 불법 건축물에 대한 심각한 안전 불감증 실태를 고발한 사실이 있다. 당시 기자회견장에는 건축관계 공무원과 해당 불법 건축물을 현재 운영 중인 골프 연습장 측의 직원이 참여한 바 있어 실태 고발 기자회견에 따른 후속 조치가 진행될 것을 기대했으나 관계 공무원을 비롯한 현 건물주 측에서는 아무런 대응 없이 무시로 일관한 사실이 있었다. 이후 삼월 이십구일에 원주시청에 재차 방문하여 시민안전을 책임지는 안전총괄과 담당 공무원을 면담하는 과정에서 해당 건물의 건축 당시 자행된 공무원의 불법적인 행태와 이로 인한 원주 시민의 생명과 안전이 심각한 위협에 직면해 있다는 사실을 적시하여 조속히 해당 건물에 대한 정밀 안전 진단을 원주시 직권으로 강행해야 한다고 재차 강조한 사실이 있었으나 이 또한 공무원들의 안일함과 부서 간 책임 떠넘기기로 인해 안전 불감증 해소가 불발된 사실이 있었다. 결국 사월 오일에는 봉화산 골프 연습장 측에서 저희 단체 홈페이지에 게시된 이월 이십팔일자 기자회견 영상 자료 일체에 대하여 카카오 측의 명예훼손 혐의에 의한 게시물 임시 가림 조치가 강행되었으나 즉시 이의 신청하여 보름 만에 게시물이 복원 조치된 사실도 있었다. 이후 사월 이십일일에 건축업을 하셨던 저희 단체 고문님과 함께 원주시청 감사관실에 방문하여 정식으로 민원을 접수하면서 해당 불법 건축물에 대한 원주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 원주시의 직권으로 정밀안전진단 요청건과 함께 건축 당시 실무 담당자였던 이모 공무원이 이천십팔 년 오월 십육일에 이 사건 공사대금 소송에서 증인으로 출석하였으나 당시 증인은 이천십이 년 말에 직무유기 혐의로 고소된 사건에 대하여 검찰 수사 과정에서 담당 수사관의 석연치 않은 태도로 고소인 진술조차, 진술조사조차 받지 않은 채 두 달 만인 이천십삼 년 일월 이십팔일에 무혐의 종결되었음에도 재판부에 허위의 사실을 고지하여 이 형사고소로 인하여 증인이 유죄의 판결을 받을 우려가 있다고 증언하여 민사소송법 제삼백십사 조 증언 거부권에 의해 증언을 거부한, 거부한 사실이 있었다. 그러나 당시 피고 측 변호인은 해당 불, 불법 건축물의 인허가 과정에 대한 실체적 진실을 확인할 수 있는 사안들에 대하여 증인신문을 강행하였고 담당 공무원이었던 이모 씨는 끝내 일체의 진술을 거부한 사실이 있어 이 증인 신문 조서에 나온 변호인의 질문지를 토대로 감사관에게 당시 건축 인허가 과정에서의 담당 공무원의 불법과 비리에 대하여 조사를 요구하며 위 민사소송 과정에서 법원이 인정한 전문 감정인을 통해 해당 건축물에 대한 비상식적인 불법 인허가 실태가 낱낱이 확인된 감정서도 함께 감사관에게 제출한 사실이 있었다. 감사관을 면담한 지 일주일이 경과된 사월 이십팔일 오전에 해당 불법 건축물을 현재 소유하고 있는 업체 대표로부터 연락이 와서 당일 해당 건축물 사 층에 자리한 커피숍에서 대표자를 만나 이 사건 민원 접수 과정과 지금까지 확인된 공무원의 불법 인허가 문제점들을 지적하며 해당 건축물에 대한 안전진단이 필요한 사실에 대하여 대화하던 중에 다행히 대표자는 자신의 비용을 들여, 자신의 비용을 들여 건물 안전진단을 받을 수 있다는 입장을 확인해 준 사실이 있었다. 이로 인해 이전까지 안전관계 공무원들은 해당 건축물이 법인 소유라 건-, 건물주의 동의 없이 안전진단을 강행하거나 비용을 현 건물주에게 강제할 수 없다는 입장을 반복해왔으나 이번 미팅으로 인해 건물주의 동의와 정밀안전진단 비용 문제가 해결되어 해당 불법 건축물의 허가권자인 원주시장, 현재는 공석입니다. 원주시장의 책임하에 금년 상반기 중에 상호 신뢰할 수 있는 수도권에 위치한 전문 안전진단업체를 선정하여 원주 시민의 안전을 조속히 담보하여야 할 것이다.
그리고 앞서 감사관에게 요청한 해당 공무원에 대한 직무조사 요청에 대해서는 사월 이십구일자 회신 공문을 통해 사실상 공무원에 의한 불법적인 인허가 업무 비리로 인해 국민의 재산권이 침해된 사건에 대하여 정당성이 없는 사유로 조사를 거부하여 감사관이 정당한 직무를 유기한 사실이 있었다. 원주시청 감사관은 이 사건 건축물의 현 소유자가 건축 당시 담당 공무원의 불법 행위로, 행위로 무단 사용 승인된 건축물에 대한 정밀 안전진단을 시행하기로 동의한 것을 계기로 이 건축물의 인허가 과정에서 확인된 공무원의 부정행위에 대하여 엄중히 감찰 조사해 줄 것을 재차 요구하며 자칫 고질적인 토착 비리로 인한 범죄 사건으로 비화되지 않도록 당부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오월 구일 네, 오늘 이 기자회견문을 제가 낭독했고요.